안녕하세요, 방백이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고인물분들은 다 알고 있지만 새로 시작하거나 초보이신 분들께 도움이 되고자 제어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제어기는 원스휴먼에서의 최고 핵심인 모듈을 획득할 때 소모되는 재료인데요. 초보일 때 노멀 사일로나 모노리스에서 제어기를 사용해 하드 모드가 열렸을 때 막상 제어기가 없어서 전설 모듈을 못 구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하드 모드가 열리기 전까지는 조금만 사용하시고 모듈은 있는 거 중에 제일 괜찮은 거 끼시고 하시면 되니 꼭 하드 모드가 열린 후 사용하는 걸 추천드릴게요. 그럼 제어기를 획득하는 법에 대해 알아야겠죠. 일단 한 시즌 동안 한 번 가능한 제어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J를 눌러서 여행해보시면 각각의 미션을 다 클리어할 경우 제어기를 하나에서 두 개 획득할 수 있어요. 마을에 가시면 버섯머리의 니사라는 NPC가 있는데요. 활성포자로 총 20개 구입할 수 있습니다. 활성포자는 PVP 컨텐츠인 화물쟁탈이라는 이벤트를 해야 얻을 수 있으니 가끔씩 맵을 열어보시다가 이벤트 진행 중이면 가셔서 모으시는 걸 추천드려요. 역시 마을에서 세퍼린이라는 NPC에게 가시면 스텔라 플라눌라로 총 20개 구입할 수 있어요. 스텔라 플라눌라는 모르픽 상자를 발견해서 열면 획득하실 수 있는데 제 영상 참고하셔서 모으시면 돼요. 다음으로는 주마다 한 번씩 획득할 수 있는 제어기인데요. 마을 가셔서 의뢰주는 NPC와 대화를 하거나 탭을 눌러 레이븐 소환 시 의뢰 게시판을 볼 수 있어요. 총 5개의 미션을 선택할 수 있고 각 미션당 4개, 그리고 모든 미션 완료 시 5개의 제어기 총 25개를 받을 수 있어요. 그리고 클랜을 만들거나 클랜에 가입하셔서 클랜 페이지로 가시면 주마다 클랜 자금 기부를 할 수 있습니다. 기부하여 받은 클랜 신용 포인트로 클랜 상점에 가셔서 제어기 3개를 주마다 구입하시면 돼요. 퀘스트를 하시다 보면 불가사의한 빈집이라는 퀘스트를 받게 되는데 이 퀘스트를 하시다가 보면 움직이는 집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영상의 좌표 4군데 중 랜덤으로 나타나며 클리어 시 제어기 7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한 주마다 한 번씩 할 수 있으니 꼭 챙겨하세요. 마지막으로 협동 이벤트를 하시면 하루 최대 3개의 제어기를 받으실 수 있는데요. 협동 이벤트에서는 모듈 나오는 상자도 주니 꼭 참여하셔서 받길 바랄게요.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영상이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는 눌러주기.